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여러분 설날맞이 선물 대전으로 포르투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민경수입니다.
함께하겠습니다. 신재진입니다.
네, 오늘은요 정말 핸슨에서 처음으로 여러분께 온라인으로 선보이는 화제의 제품, 전자동 리클라이너 일 인 소파. 시중에서 아니면은 집에 이걸 들였다 하는 분도 아마 여러분들이 아직 주변에서 찾기 어려울 만큼 따끈따끈한 핫 아이템이고요.
맞아요.
고급스러움과 기능과 조용함과 편안함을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아, 느껴보셔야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요. 자, 저기 누우면 천국일 듯.
이미 탐난다고 하시던데요.
자, 예, 자, 여러분 천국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겁니다.
아,
자, 오늘 컬러는 여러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고급스럽고 우아한, 그래서 부모님들 선물해 주시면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음, 어르신들 좋아하실 것 같죠?
예.
그리고 관리가 참 용이해요. 때가 잘 안 탑니다. 카키 그레이 너무 강추드리는 예, 색상이고요. 핸슨 하면은 여러분 딱 떠오르는 컬러 뭡니까? 머스타드 옐로우.
그렇죠.
예,
머스타드 옐로우. 북유럽 감성은 내가 즐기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컬러를 원한다. 옐로우 빛이 살짝 감도는 그런 브라운 느낌이 들거든요. 요것도 인기 많습니다.
그렇죠. 예, 자, 이 제품, 이 제품은 그렇죠.
클래식 화이트 컬러인데요.
예, 요렇게 해서 여러분 선물 도착하면은 얼마나 예쁘겠어요.
집에 들어오는 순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여보, 당신을 위해서 준비했어.
와, 고마워.
야, 아침밥이 달라질걸요 아마?
달라지죠.
예, 진짜.
당연하죠.
전동 리클라이너 소파, 어떤 이유 때문에 산다고 생각하세요?
무중력, 무중력 상태 되는 거. 그 몸 완전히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거요.
그렇죠. 티비 보려고 이렇게 앉아서 보는 그 용도가 아니고요.
네.
내가 편안하게 쉬려고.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네.
자, 다리 부분도 움직이는데 다리만 움직여요. 허리 부분까지 같이 움직입니다.
같이 움직여요.
그렇죠? 자, 이제 무중력 상태로 갈 거예요, 제가.
갑니다.
자, 이렇게 버튼 두 개만 동시에 이렇게 삼 초 딱 누르고 있으면요.
어, 조작을 안 하셨는데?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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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 꼈다.
아이고.
어우.
발받침대, 그러니까 footrest가 먼저 펴지고요.
예. 그렇죠.
이거 모터 들어가 있는 거 맞죠? 너무 조용하고 너무 스무스하게 움직.
진짜 조용해요. 와, 진짜 자고 있는 동안 누가 움직이면은 소리가 안 나서 모를 거예요.
맞아요.
그만큼 편안한 느낌이고요. 어, 지금 어, 땡기는 것도 있네요. 너무 좋다. 막 편해 보인다. 진짜 편안해요, 여러분. 제가 신장이 여러분 백팔십일이거든요.
어, 맞아요. 키 맞춰주셔야 돼요.
예. 제 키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충분해요.
이렇게 누워있을 때 앞뒤 길이가 백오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엉덩이 약간 들어가서 허리가 굽혀지고 다리가 이렇게 굽혀지면은 딱 백팔십이 넘는 사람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한테 맞을까?
네.
예, 뭐 작은 분들은 더 좋을 거고요. 예, 완전히 파묻히니까 진짜 비즈니스석 대우받는 느낌이다 이러시는데 비즈니스석보다 훨씬 좋아요, 진짜.
음. 정말 당연하죠.
예, 다시 원위치로 가겠습니다.
음. 원래 상태로 가고 싶을 때도 간단해요.
네. 자, 어.
안쪽에 버튼을 삼 초 눌러주시면 지금 민경수 호스트 손 조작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footrest부터 먼저 원래 자리 돌아왔고요. 이제 헤드레스트 움직여서 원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네. 와, 진짜.
편안하게 딱 앉아주셨어요.
와, 너무 좋죠.
천국을 경험하고 오셨나요?
진짜. 어, 진짜.
<laughs>
이 제품은 리모컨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리모컨이 굳이 필요가 없어요.
어, 필요가 없어요.
예. 왜냐면 일 인용 소파잖아요.
<laughs> 네.
내가 앉아서 내가 조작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내 손에 닿으면 돼요.
네.
그 리모컨 갖고 다니면은 오히려 그거 어디다 놔야 될지 챙기지 못하고, 예.
맞아요. 까먹으면 어떡할 거야.
무엇보다도 소파는 관리가 좋아야 되는데 가죽 소파는 최 첫 번째 조건이 뭐다?
가죽이죠. 그렇죠. 토리온 가죽을 적용했어요.
네.
명품백 라인업에 많이 적용되는 그 가죽 아니야?
그렇죠.
토리온 가죽 그 라인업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정말 뭔가 이렇게 균일한 엠보부터 섬세하게 처리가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네. 음. 음. 네. 주변에 야, 토리온 가죽이 뭐야? 물어보세요.
유럽산 소가죽을 적용을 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디자인은 똑같아요. 근데 가죽이 어떤 라인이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릅니다.
네. 맞아요.
자, 그 토리온 가죽을 여기에 적용했기 때문에 내 살이 닿는 부분은 여러분 다 적용이 돼 있어요. 예, 등받이, 그리고 자방석, 그리고 팔걸이까지 이렇게 폭신폭신한 느낌이, 제일 위에는 사십오 킬로그램급, 삼십삼 킬로그램급, 그리고 그 밑에는 이십오 킬로그램급, 이렇게 삼중으로 레이어가 돼 있기 때문에 내 피부가 닿는 곳은 촘촘하게 받아주고 저 아래쪽에서는 이 충격을 충분히 완충시킬 수 있는 기능이 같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얼마나 핸슨이 신경 써서 만들었는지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맞아요. 좌방석. 아, 폭신폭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